Hi! 에이치아이! 오랜만에 돌아온 만남의 장입니다. 예, 이번에 만남의 장 시리즈의 주제는
사랑을 했다.
미칠 듯 사랑했 너는 바라만 바라만 본다.
바로 사랑 그리고 연애입니다. 연애를 잘하고 싶은 자들. 연애를 잘한다는 건 뭘까? 어떻게 해야지 연애를 하면서 어, 성장할 수 있을까? 바로 그 이야기를 이번에 저 혼자가 아닌 여기 계신 패널들, 연애를 잘 하고 싶은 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의존, 애착, 세계, 관계라는 주제들을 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. 함께 연애에 관해서 여러분과 깊이 있게 나눠보려고 합니다.
이 영상을 보면 그러면 상대를 꼬시는 법도 알 수 있는 거예요?
아, 꼬시는 법 정도가 아니라 꼬이는 법 정도도 <laughs> 알 수 있을 겁니다.
많이 꼬여 보셨나요?
아, 그럼요.
목사님이 연애 전문가이신
완전 전문가죠. <laughs> 믿고 따라오세요. Coming soon.